G1뉴스가 연속 보도한 산사태 취약지역 관리 문제가 도의회에서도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도의원들은 취약지 지정과 관리의 체계적 정비는 물론 첨단 시스템 도입도 주문했습니다. 김희곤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자치도의회 현안보고에서 산사태 취약지역 관리 문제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취약지역 지정 과정에 우선순위 개념을 도입해야 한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이런 취약지구 위험지역을 생활 공간 내에서부터 우선적으로 순위를 정해라. 그래야만이 이 효율적이고 예산도 효율적이고 성과도도 좋고 이런 거지.
또 기후위기 시대에 선제 대응이 필요하다며 기초조사 강화와 제도 개선을 주문하는가 하면
기초조사나 실태조사를 하는 등 산림청과 지자체에 더욱 긴밀하게 협의해서 사전 예방에 만전을 기해야 된다고.
선진국 사례와 AI 기술을 접목한 관리체계 마련도 제안됐습니다.
스위스라던가 뭐 미국, 일본 이 선진 사례들이 굉장히 많아요. AI를 활용한다던가 아니면 그 제도라던가 우리가 보고 지금 창원에서 우리가 특례라던가.
산사태 취약지역과 실제 피해 지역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지적도 잇따랐습니다. 강원자치도는 대책 마련을 약속했습니다.
뭐 특별한 산림청의 지침이 없어서 그냥 우선 민원이 있는 지역, 산사 취약 지역은 아니지만 취약지 지역 내에서의 사방사업 이런 것들이 좀 더 효율적으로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한번 또 더 연구하고.
또 취약지역 내 정비사업 비중을 올해부터 늘리는 등 점진적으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의회의 잇따른 지적에 강원자치도가 관리체계 전반을 손보겠다고 밝혔습니다. 실질적인 제도 개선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G1News 김희곤입니다.